안녕하세요.
Hi.
오늘은 어디 가죠?
냉장고 사러 가요.
냉장고가 고장나가지고 냉장고 사러 가잖아.
네. 냉장고 고장난 지 한 달 만에
진짜 한 달 만에 가는 거야, 한 달 만에.
진짜 그렇게 시간이 안 되나?
그러니까.
가자.
가자. 너의 패션. 뭐냐? 왜 그렇게 하는 거야? 머리가 군대 가는 머리. 군대 가는 머리. 냉장고 사러 갑니다. 냉장고. 내 차는 어딨어?
드디어. 드디어 냉장고를 사러 갑니다.
한 톤만 높여줄래?
나 오늘 힘이 없어. 나 오늘 밤새도록 끙끙 앓았잖아. 노로바이러스인가 나? 지금 일주일 가까이 됐는데 아직도 아파요, 배가.
Let's go.
빠르게 빠르게.
라숑.
와, 구름 진짜 예쁘다. 자기야 봐봐.
그래. 오.
대박. 자기 카메라로 이 정도 담기면 진짜 예쁜 거야. <laughs> 와, 구름.
와!
오.
이런 걸 사는 게 낫지. 이런 게 있지.
이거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는 오른쪽에
큰 사이즈는 비싸지 않나?
아, 더 비싸겠지? 근데 뭐라 그랬어? 물건은 하이 퀄리티를 사지 않으면 나중에 또 바꾼다.
394만원인데? 이쁘긴 이쁘다. 아, 근데 이런데 음료수도 넣어놔도 되나요?
네, 그럼요. 그래서 보통 김치냉장고에 맥주 보관이나 이런 거
아, 맥주 보관.
배송은 제가 봤을 때 뭐 모델별로 조금 상이하겠지만 한 일주일 정도는 최소한으로 조금 잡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일주일이면 괜찮지.
아예 always 강화유리.
이쁘긴 하다.
아, 저걸로?
그리고 주소지는 여기 그대로이신가요? 혹시?
저희가 산 건 이 색깔. 이건 아니고, 이거예요. 저희가 산 건. 예, 이걸로 골랐습니다. 산 소감 좀 얘기해줘. 김치냉장고를 드디어 사셨는데, 그 여자들이 꿈에 그린다던 그 김치냉장고거든요?
오브제?
오브제?
너무 빨리 받고 싶어요.
그리고 금액은 서로 결제 반반, 반반에 일단 하기로 했고요. 맞죠?
그쵸?
서로, 예, 부부니까 반반. 여러분, 저희가 냉장고를 샀습니다. 아!
아!
자기야, 나왔어. 안녕. 잘 지냈어?
얼마 만이야?
한 2주 만에.
2주 만이야? 오랜만에 보니까 좋다. 오랜만에 보자, 우리 계속.
냉장고 생겼네?
드디어.
드디어. 오, 여러분, 냉장고 혹시 그 설명 좀 어디 건지.
어때? 저희 집에 모든 건 다 LG고요. 또 이번에도 LG에서 구입했습니다.
광고야?
광고 아닌데 이거 해주면 안 돼. 솔직히, 그치?
광고를 해달라고?
광고를 해주면 안 되지.
아, 그렇지. 그건 아니지. 지금,
색깔은 파크가 골랐어요.
네, 제가 이거예요. 저희가 산 건. 색깔 이쁘죠?
근데 조금 빨리 나올 수 있는 색깔이 딱 있었어서 그 중에서만 골라가지고. 중요한 건 여러분, 저희 집에 냉장고가 있지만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열어봤자
아무것도 없다?
중요한 건 뜯지도 않았다.
텅텅 비어, 뜯지도 않았다.
<laughs> 중요한 건 껍데기도 안 뜯었다.
껍데기 가져왔다.
<laughs>
오케이. 아무것도 안 했네.
아, 근데 이게 진짜 좋더라고. 봐봐. 여기가 좌우를 다 할 수 있어. 이렇게.
오, 약, 중, 막 이런 거.
냉장.
야, 근데 우리 집 좀 화사해졌다, 뭔가?
이것 때문에. 이거 하나 때문에.
위에는 뭐 어차피 뭐 볼 게 들어, 아, 이렇게.
근데 여기도 아무것도 안 뜯었어요.
아, 뜯지도 않았네요?
이거 다 닦아야 되는데 나 혼자 닦기 싫어서 자기 시키려고.
예. 아, 안 했다고? 아.
그리고 야채 과일 있고요. 여기는 또 쌀 잡고 또 들어갑니다.
아니, 야, 지금 뭐 그 냉장, 아니, 근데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데 지금 냉장고 켜놓으면 뭐하냐?
육류 생선. 오래 보관.
꺼요! <laughs> 야, 냉장고 꺼! 전기세 나가!
이거 그리고 쿨링 케어 있어요. 탈취할 수 있어요. 탈취.
냉장고 꺼! 왜 켜놨어?
포도 뽑아놓을까?
그래, 야, 집구석에 지금 2주 만에 오는데, 무슨, 그래도 이쁘긴 이쁩니다.
<laughs>
색깔이, 오늘 옷이랑 뭔가 잘 맞네?
그러니까 나 모델.
그러니까, 집이 화사해졌네. 예? 뭐 하세요?
아, 이거 냉장고 언니. 다들 궁금해했던 냉장고 언니.
다들 궁금했던 냉장고 언니 공개합니다, 여러분.
우리 Hi LG. 문 열어줘.
예?
<laughs>
뭐해? <laughs>
열어줘. Hi LG. 문 열어줘.
오!
이것 때문에 우리가 냉장고 언니를 버리지 못했지.
여러분, 저희 집이 이렇습니다.
아, 이 정도 됩니다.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졸마탱, 그거는,
아, 이거 <laughs> 지금 뭐 광고 아닌데 <laughs> 진짜 다 광고라 그래.
졸마탱.
우리 광고 하나도 해본 적 없거든요.
맞아. 돈을 받아본 적이 없어.
예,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내돈내산이에요, 이거.
맞아. 그도 내 종규도 나랑 같이 똑같이 샀죠.
내돈내산.
돈 주고.
예, 이거를
근데 이거 운동하시는 분은 진짜 이거 먹으면은 이게 맛있어요. 그냥 초코우유 맛이에요.
그냥 신세계야.
근데 다,
프로틴계의 신세계. 냉장고 언니한테 말 한번 해봐.
무슨, 야, 냉장고는 이걸 샀는데 여기 언니한테 계속 물으면 어떻게.
이 언니가 더 신기하긴 해.
예, hey, hey, what's up, man?
이 언니.
Hey. 똑똑, 똑똑. <laughs> 열리고, 열리고, 열립니다, 여러분.
<laughs> 안 열렸잖아.
어?
불만 켜졌잖아.
아, 불 켜지는 거, 불 켜지고. Hi, LG, 문 열어줘. Hi, LG, 문 열어줘.
Hi LG.
왔어. 왔어. 여러분, 왔어. Flex.
냉장고가 들어온 순간 와인셀러가, 아니, 진짜 여러분, 아니 반대야.
불 꺼져가지고 지금. 아,
<laughs> 여러분, 와인셀러가 지금 집 그냥 한 가운데 있어요. <laughs> 부엌과 그냥 거실 사이에 둘 데가 없어서. 먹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선물 받아가지고 먹은 거 아니에요. 새 거예요, 새 거. 여러분 드디어 샀습니다, 저희 냉장고.
드디어 샀어요, 냉장고.
다들 언제 사실지 엄청 궁금해 하셨는데 샀어요.
맞아요.
근데
Flex 한번 했습니다, 여러분.
둘이 돈 반반 냈어요.
네, 반반 해가지고 샀어요.
이렇게 넣어야 이쁘지.
이렇게 하는 거네.
여러분
이거는 저희가 오늘 선물 받았는데, 팬분한테 선물 받았는데, 이거예요, 여러분.
봐봐요. 너무 이쁘죠?
수건인데,
이거 아까워서 쓰겠나?
그러니까 이거 수건인데 이거예요.
엄청 이쁘죠? 이거, 이 모양 진짜 우리가 이 모양 쓰려고 쓴 거 아니잖아.
맞아.
근데 이거 우리 LED 그 판 받아가지고 그때부터 이거 우리 시그니처 된 거잖아.
그렇지.
그치?
맞아.
기억나지?
어쨌든 여러분, 저희 냉장고 샀습니다. Flex 했어요. 드디어 샀어요.
냉장고 한번 크게 한번 찍어봅시다.
이거 냉장고 갖다 버리고 지금
근데요, 여러분, 진짜 나는 혼자 사는 사람도 아닌데 박경상 맨날 없어. 냉장고 뻥 났을 때도 없고 냉장고 들어올 때도 없었고 저 혼자 다 한 거 알죠? 와, 나는 안 보냐?
돈 버느라 바빠. 나는 객지에 가 있잖아. 나는 객지에 있잖아. 자기는 이 동네에 있는데 나는 객지에 있잖아.
편했잖아. 결국에 아무것도 안 하고 내가 다 하고.
근데 확실히 이게 부드럽다.
근데 우리 <laughs> 냉장고 이거 광고인 줄 알겠어. 이 정도까지 얘기하면. 저희 나중에 오브제를 싹 다 바꿀 거예요.
네.
10년 뒤에.
인증했어요, 여러분.
네, 이제 냉장고 궁금해 안 하셔도 돼요.
네. 여러분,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레바, 레프리 안녕.
안녕. 랩 안녕.
레바 안녕.
나 오늘 어때?
괜찮아.
대답 왜 그래? 목소리?
아, 그냥, 아니, 그냥 괜찮아.
그냥 그래?